눌러!
갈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난 진짜 좀 그래. 내가 용님한테 이런 이, 이런 태스크를 드렸는데 똑바로 이행하지 않은 게 좀 그래요. 합격 때도 최종 때도 정말 열심히 찍어주시길 바래요. 알겠죠?
네. 안녕하세요. 브랜드 디자인 팀 허용입니다. 지금 아침 여덟 시 정도 됐고요. 오늘은 아이에프 어워드 결과가 나오는 날입니다. 주작이라고 생각하실까봐 시간도 있습니다. 이십육 일 여덟 시 이 분, 오늘 수요일이고요. 결과 발표가 오늘 한 한 시쯤 넘어서 나올 것 같은데 너무 떨려요. 어쨌든 독일을 위해서 화이팅!
결과라고 적혀 있었어. 어.
아니, 책 뭐라고 돼 있었잖아.
약간 이, 어, 이렇게 해야 돼. 어? <laughs> 아니, 너의 결과를 <laughs> 나 이- 너의 결과를 확인하라고 떴다고. <laughs> 나 이거 애착이불이야 지금 진짜. 아, 빨리 업데이트해. 근데 이 결과 보기 전에 한마디씩 하자. <laughs>
못해도 우리 잘못 아니고 <laughs> 우리는 최선을 다했고.
맞아. 맞아. 그건 맞아.
아! 와! 와! 야, 씨. 야, 독일 가자, 독일 가자. 야, 진짜 대박이다. 야. 진짜 대박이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우리 회사 잘릴 뻔했어. 돈 너무 많이 썼어. <laughs> 돈 너무 많이 썼어. 제가 수많은 공모전, 공, 말도 안 나와. 제가 수많은 공모전에, 어, 저는 공모전 상을 많이 받아봤거든요. 그리고 나 때문에 받은 거네. <laughs> 이게 뭐 저희가 정리를 해서, 정리를 해서 출품을 한 거지만 정말 모든 팀에, 모든 팀의 터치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어? 근데 이게 전 세계적으로 만점의 브랜드 중에서 위너가 되었다는 건 지금도 안 믿겨.
제가 아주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요.
네, 허용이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믿기지 않습니다. 나 이거 준비하느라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너가 정말 잘했어요. 용님이 정말 잘하셨고요.
아, 대장님 이거 보세요.
저희 독일 가는 거예요? 베를린 씨 빨리 준비합시다. 멋있다 우리.
메타 화이팅.
그, 그게 뭐죠?
뭐 하는 거예요?
어, 그거 진짜 더러운데.
전 세계를 돌고 온 한번
꺼내보시죠.
따라라따.
멕시타이거.
애사심이 넘치시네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laughs> 지금 배경에 깔아줬네. 뭔데 뭔데?
어떡해.
약간 애플.
아. 따라라따.
짜란.
멋있다.
어, 안녕. 어서 와.
우와.
따다다.
우와. 영롱하다.
네이키드 타이거. 아, 대박슨 대박슨. 아, 진짜 웃기다. 가자. 가자.
서은서 짜증내지 않겠습니다. 짜증나는데 어떻게 짜증난다 그래? 짜증나게! 예민하게 굴지 않겠습니다. 야, 허용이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야, 허용.